자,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갈까요? 그때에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자, 일 절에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참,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게 하나 있는데, 아, 그게 뭐냐 하면 그 시험입니다. 시험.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가 주는 건데 영어로는 이제 temptation에 해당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유혹하는 올무를 발밑에 요렇게 딱 깔아두고 내가 발을 딱 집어넣잖아요. 바로 확 낚아채 가지고 공중에 거꾸로 매달아 버리는 거예요. 발이 걸렸다. 다음 순간 그냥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하는 거. 요게 마귀가 던지는 시험의 목적이거든요. 그렇게 하겠다. 나는 너를 거꾸로 매달아 버릴 거야. 요런 의도를 갖고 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도 여기 보면은 시험을 받으신 거를 보게 되잖아요. 이렇게 본다고 그러면은 사실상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을 백 퍼센트 피해갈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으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그 대처하는 방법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이겁니다. 미리 기도하는 거. 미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달라 요청하셨을 했을 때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그렇게 가르침을 주셨어요. 음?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그것이 효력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 효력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 내가 기도를 하지 않았을 경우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를 전혀 하지 않았을 경우에 받게 되고 들게 되는 시험이 백이라면 시험에 들지 않게 좀 지켜주십시오. 저를 좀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그게 이십, 삼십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그것이 효력이 없다면, 아, 예수님께서 왜 그런 가르침을 주셨겠어요? 이건 분명히 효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거거든요.
특히나 뻔히 예상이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요때가 되면 혹은 거기에 가면 분명히 시험이 있을 수 있겠다. 예상되는 때 있죠. 딱 예상이 돼요. 늘 과거의 경험으로 보면은 거기 가면은 분명히 이런 시험이 있을 거야. 분명히 요맘때가 되면은 시험이 있을 거야. 요게 예측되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이런 게 예측이 될 때 무조건 기도해야 됩니다. 무조건 미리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왜 그러냐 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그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과거에 그래왔잖아요. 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질 정도니까 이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시험은 와요. 분명히 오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해야죠. 여러분, 미리 기도하면 싸움이 쉬워집니다. 발밑에 놓인 올무가 잘 보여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 눈을 열어주시는데 마귀의 올무와 시험이 선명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비록 마귀가 낙엽으로 이렇게 덮어뒀지만 살짝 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저기 있네. 저기 올무 있네. 여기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보이면 얼마나 쉬운 싸움이 되겠어요. 거기다가 내가 발 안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영안이 열리고 보이는 그런 눈이 생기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생기는 겁니다. 기도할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나서 영안이 열리고 보는 눈이 생겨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귀의 시험이 뭔지가 보이니까, 그리고 형태가 딱 뭔지가 보이니까 피하기가 쉬운 거예요. 오늘 함께 모여 우리가 기도하는 이 밤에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로 갑니다. 시험하는 자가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는 참 먹고 사는 문제같이 중요한 문제가 없죠. 먹고 사는 문제. 그러니까 마귀가 말을 하는 거예요. 삼 절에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게 무슨 뜻이냐? 네 능력으로 해라. 그런 뜻이에요. 네 능력으로. 너 능력 있잖아. 네가 만들어서 먹으라고. 자, 그런데 요 안에 감춰진 올무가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라. 그런 뜻이에요.
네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도우심 없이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라. 요게 마귀의 올무인 거예요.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신명기 팔 장. 신명기 팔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구약성경 이백칠십오 쪽쯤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오 쪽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가죠. 시작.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오늘 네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십팔 절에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재물을 얻으셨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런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께서 너한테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네가 그렇게 얻을 수 있게 된 거지 너한테 원래부터 그런 능력이 있었던 거 아니야. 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가 던져놓은 올무에 걸리면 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능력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응? 오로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올무를 마귀가 딱 던지니까 예수님께서 답변하셨어요. 사 절에 가서 보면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네가 먹고 사는 모든 문제 떡에 달려있는 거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달려있는 거야. 그런 말씀이에요. 사람은 늘 떡을 봅니다. 떡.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가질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내가 스스로 그걸 만들어 먹을 수 있을지 그 생각을 늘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 말씀은 그런 시각을 갖지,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이 갖고 있는 그 무한한 능력을 너는 마음으로 바라봐라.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온 세상이 창조된 것도 어떤 식으로 창조됐죠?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먹고 사는 이 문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입으로 명령하시면 그냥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어? 안 되던 겁니까? 그냥 되게 하시고, 묶여 있었습니까? 그냥 풀리게 하시고, 아예 없어요? 없으면 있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마귀는 우리에게 스스로 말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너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을 바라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입에서 나오시는 그 말씀을 바라고 사모해라. 어? 그분께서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그걸로 그냥 다 해결이 될 거니까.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그 말씀을 좀 들려주시기를, 그걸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능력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오 절과 육 절로 갑니다. 이에 마귀가, 시작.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자, 사람에게는 이제 아주 좀 좋지 않은 이제 그런 경향성이 하나 있는데, 이제 늘 의심하고 이제 시험을 하는 거예요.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의심을 하고 상대방을 테스트하는 그런 태도가 하나님께 적용이 되면 아주 곤란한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감히 우리 같은 피조물이 의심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그러니까 감히 그런 생각을 품는 것 자체가 아, 이거는 큰일 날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는 항상 경건한 두려움, 경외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부탁을 하는데 아주 의심이 가득한 눈초리를 가지고 와서 나한테 부탁을 해요. 아이, 그러면 내가 그 들어주고 싶겠어요? 나를 이렇게 딱 의심하는 눈으로 딱 바라보면서 뭘 해달래. 어? 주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시거든요. 의심하는 태도. 아, 진짜? 진짜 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요거 아주 하나님께서 좋지 않아 하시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마음속에 자꾸 이렇게 뭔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고 자꾸 의심이 가고 이런 것이 생겨나가지고 막 고통스럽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내가 안 그러고 싶은데 내가 계속 의심이 일어나가지고 내가 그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럴 때는요, 그냥 아주 솔직하게 기도하시면 돼요. 제가 의심하고 싶지 않은데 마음속에서 자꾸 의심이 일어납니다. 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도 좀 믿음 가지고 싶은데 저도 믿음, 큰 믿음 갖게 해주십시오. 요런 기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시는 기도거든요. 의심이 일어난다고 해서 그것 자체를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사람은 원래 그런 거예요. 대신에 그 의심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그리고 뭐 달라고? 믿음 달라고. 저한테도 큰 믿음 달라고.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 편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면 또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 달라고 매달리면 그 믿음 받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또 긍휼의 마음을 품으시는 분이시죠. 왜냐, 그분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시거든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부족하고 바람만 불어도 <laughs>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냉정한 심판자가 아닙니다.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신 아버지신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지. 그냥 자기의 잘못을 인정만 하면, 인정만 하면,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부탁드리면 그 용서해 주시잖아요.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좋으신 그 인격을 믿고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솔직한 기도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의심을 큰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내 주의 보혈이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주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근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깊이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오 절 다시 갑니다. 그 피가 그 깊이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